도규 사방TV입니다. 오늘은 대구 이천동 꽃돌 가게 왔습니다. 꽃돌 가게. 꽃돌 가게 왔 꽃돌이 국화석이 멋진 거 하나 있고 구경들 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도규 사방TV로 연락 주시면 가격 잘 맞춰 드리겠습니다. 우리 또 사장님이 이 꽃돌에 또 대가시니까 대한민국에서 뭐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시는 분인데 돌이 전부 다 수준이 높습니다. 국가석, 중국도 뭐 해바라기 자대 무릎 자대 돼가지고 잘 됐습니다. 장미 모두 해바라기 좋습니다. 이돌도 지금 멋진데 화면이 조금 잘 안 맞네. 꽃 잘 들었습니다. 멋집니다. 자, 요 돌은 국화죠? 국화인데 백구 자대 무릎 자대를 해가지고 대형 국화 중국 멋있습니다.
기사가 많이 나왔습니다. 즉 김만배 씨로부터 천화동인 1호의 지금 428억 원이 이제 한 대표의 측근들에게 무언가 약속이 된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이 나왔었는데요.
스트로마이트, 우리 경산의 보물 스트로마이트 엄청 큽니다.
하지만 이번에 구속영장에는 이름이 포함되지 않았습니다.
스트로마이트 생명은 우리 뒤에 등 보면은 등 가죽이 등이 이렇게 잘 생겨, 잘 터져야 돼.
이 때문에 이런 점에 주목하고 이재현 변호인들은 왜 이런 것을 검찰이 하고 있다는 식의 주장을 하고 있고요.
이게 생명.
본인의 무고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
여기서 가격이 가름됩니다.
자, 그래서 어쨌든 앞으로 이 체포동의안에 대한 여러 가지 절차가 국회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대표가 당내 여론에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
요석은 사이즈도 크고 잘 나왔네요.
의원들과 지역위원장들의 구속영장의 내용이라던가 본인이 반박하는 글을 자세히 보내서 양쪽을 비교하면서 과연 본인에게 적용된 혐의가 정당한가, 또 본인은 무고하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
전부 다 꽃돌 따고 맞지? 이것도 자연석도 잘 먹으면 하나 이런 거는 진짜 엄청 높습니다.
민주당이 잠시 뒤에 의원총회를 열고 관련 논의를 이어갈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
사이즈는 한 30,
이 자리에서 당론을 정할 수도 있다, 뭐 이런 분석도 있다고요?
그거는 한 10, 10 한 5, 6 되겠네.
네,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일부 의원들 사이에서 아마도 언론의 기자들을 만나서 한 이야기가 지금 혹시나 오늘 당론 논의가 결정되는 게 아니냐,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
국화. 이야, 참 또 엄청 큽니다.
그런데 또 보면 지도부라든지 혹은 대표가
도규 사방TV 오늘 자 대구 꽃돌 전시 가게 와서 찍습니다.
실제 당론을 어떻게 하느냐라고 논의를 했을 때 난 것 같다는 대답이 나왔거든요.
저는
저는 이게 이런 식으로
대형 불두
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이 가장 화가 난 것이 직장 대표가 자신의 경조사에 참여하자.
꽃 잘 들었습니다.
자기가 결혼한다든지 자기
뒤에는 다무살이
그 이익 그걸 청첩장이라든지 이런 거 사실 회사 일이 아니잖아요.
이런 식으로 하고
근데
꽃이 하나같이 다 분리돼 가지고 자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, 주로 세 개, 두 개, 세 개가 많은데 네 개 정도.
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거기까지는 가지 않을 거다라는
자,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석이 있다 이러면 바로 톡을 주세요. 톡 주시면 제가 가격을 잘 맞춰 드리겠습니다.
민주당이 이성을 가지고 있는 합리적인 정당이라면 뭐 민주당 의원들이
좋다. 도로마이트는 진짜 등 껍질 좋네요.
통과돼야 보고 있죠.
얘는 진짜 좋다.
이재명 대표가 불법이 없다면 법원에서 벌어지지 않겠습니까?
지미도
그런 절차로 가야 민주당도 사는 것이지.
도규 샤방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, 여기서 컷 하겠습니다.
신청이 왔습니다.